아, 오늘 RB 팬텀 한번 가야겠다. 알터미요 네. 그포 햄, 사랑해. 남자야? 허 <laughs> 남자야 먼저 물어보시네? 크포님. 네? 사랑해요. 이래서 물어본 겁니다. Match found. 저, 여기 갈게요. 릴리 yeah. 에리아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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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로드 더 e 운 o w 씨발 왜 e 가이렇 e m 어야 돼. 바이 운 에. 1리 자, 이번을 따드릴까요? 아니, 기대 안 해요. 오케이. 오케이. 로어건 이거 이제 레전요 예. 포시스 I'm n 생각한거 v i 생각한 m out here. Spike. One enemy remains. Nice. Nice. n Nice. 제가 또 새로운 아이디어 보여 드릴게요. 위드피싱 나가서 죽어 버리기. 너만 잘하면 돼. 그 뭐야? 엄 그냥 반응은 안해 주네, 지오가. 근데 이거 안 돼. 나만 하고 먹는 서로 했던. 아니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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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? 그만 빨아야 돼, 우리는. h Oh. i s up found me. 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 B. 넘퍼 렁퍼 케어 스모크 케 스모크 날 쳐다봐 그래 왜날 <laughs> <SF2> <laughs> <불과적인> 쳐다봐 <웃음> 그러니까 너 <laughs> <아니, 뭘 웃음> 네, 이렇게 아이가. 뛰어오나 했다 왜 봤을까 남한 보더니 비켜서 버리네 그냥 저도 이가 브레이크 리콘 필수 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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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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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2 3은 좀 그렇잖아 이게. 1킬 2데스 3어시 저는 재미가 없어요, 지금. 오, 하하. 잠깐만. 어사이트사이 둘이에요, 둘. 아, 둘 뭐. 아, 뭐. 아, 다예요? 네. One enemy remaining. 패스패스 oh, <chau>

어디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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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나를 막을 수 있는데? 누가 나를 막게 와! 그 자신 있는 분 건... 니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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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킬 8데스 4오시 믿어보지 않을래요? 이거 고민할 게 있나? 당연한 고민하시네. 에요청레 t h a n k 해봐요 해봐요. 고

보스만 e n e 나이스 하나 더? 아니 설마. 야, 하나 더. 오. 밴달 방한데 한번못 먹었네. <laughs> <laughs> 둘다 맞아서 죽었다. 데려라. enemy down. 요이브 오브 놈. 파이브 오로우또가봐 가봐. one e n 노노. f 스포님 보이던 설 와유 했습니다 이거 토레시 있는데 이게 작동을 안 해요 이거 키친이에요 무조건 키친이에요 뒤인데? 아까 기우조이가 그랬죠 토레시 작동을 안 해요 바로 들었습니다 그럼 B뛰고 끝내죠 B뛰고 끝내자 아주 좋은 플러시 가능? Get

뭐, 이 맵이 있어, 었이맵나같은 경우는 이 o 피닉스가 어디 있노? 피닉스가 어디 있지? 어. 상대 u n d e Choo, c 밖에 문도 닫혀 있어서 그냥 이겼어요 어, 이거 실수가 없어요. 어? 앞이 안 보여. 와리 어? 지금 지연 한번 해주고. 어뭐 아쉬운 거죠? 어케이 히어 플리스 이거 여기 왼쪽 부셔버리자. 이거 흡부시에 달려가서 부실래. 제가 스탠까지 까놓을게 네. 뱅스타뱅스피인데다 잡겠지 그피드 뱅스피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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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

Last player standing. o n e e n e m y r e m a i n i n g d o n t d y o n t w enemy o u r e n m y o e s going. o i n g 2 e n m y going. 2 1 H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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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h n 1 HP, 1 HP, 1 HP, 1 n p 1 n e 1 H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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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h 수있 h not no, no. good. Go, go, go. Come on, let's go. go. Nowhere to run. I am the hunter. Sorry, bro. Watch your eyes. 그래서 정말 무서운 점 롤킹인 줄 안다는 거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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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인가요? 네. 나왔어요. Last One enemy <놀람> 음. What's <your> 큐리예요? <놀람> 되게 뭔가 할배 같네요. 그게 네. 뭔 소리예요. 이 키오스크 처음 조작해서뚝딱딱딱 할아버지 가 Last player standing. Spike planted. 적이네요 웃겼나요? 팀 꼬와요. 치고 여기 밀어야 되긴 해요. 우와, 그럼 죽어야죠. <laughs> 잘복구갑니다 <먹고> 어, <laughs> <laughs> 아, 타이, 타이, 타저 지켜주세요. 다 들어가 버렸는 걸요? 밖에 나면서 이 m y r e i n n g 피어 이게, 어, 이게 네. 어, 너무 당황스럽네. 메가 먹었다, 잉기다요 니가 니가 가 먹었다 가 니가 니레 눈이 먼저요. 어, 그럼 point. 죽어야지. 가이가 유키. 니가 니가 님제 버스 어떤가요가 <laughs> 버스? 어,